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그때 필립보가 나타나엘을 만나 말하였다. 우리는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고 예언자들도 기록한 분을 만났소. 나자렛 출신으로 요셉의 아들 예수라는 분이시오. 나타나엘은 필립보에게 나자렛에서 무슨 좋은 것이 나올 수 있겠소 하였다. 그러자 필립보가 나타나엘에게 와서 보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나타나엘이 당신 쪽으로 오는 것을 보시고 그에 대하여 말씀하셨다. 보라, 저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저 사람은 거짓이 없다. 나타나엘이 예수님께 저를 어떻게 아십니까? 하고 물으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필립보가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하고 대답하셨다. 그러자 나타나엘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스승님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임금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엘에게 이르셨다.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보았다고 해서 나를 믿느냐? 앞으로 그보다 더 큰 일을 보게 될 것이다. 이어서 그에게 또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하늘이 열리고 하느님의 천사들이 사람의 아들 위에서 오르내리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자, 오늘 일독서와 복음 안에는 이 표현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본다라는 겁니다. 보다. 이리 오너라, 어린 양의 아내가 될 신부를 내가 너에게 보여주겠다. 그리고는 산 위로 데리고 가서 도성 예루살렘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또 오늘 복음에도 그렇죠. 와서 보시오. 네. 또 어디 있습니까? 필립보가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앞으로 그보다 더 큰 일을 보게 될 것이다. 하느님의 천사들이 사람의 아들 위에서 오르내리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본다는 행위에는 보여지는 것이 존재하고 보려는 의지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똑같지 않아요. 남편이 아내에게 보여주려는 것과 아내가 남편에게 보려는 것이 다르고, 사제가 신자들에게 보여주려는 것과 신자들이 사제에게서 보려는 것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한 사제가 자신은 정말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재원을 통해서 자기가 알고 있는 곳을, 가난한 곳을 열심히 돕고 있어요. 그러는 통에 지금 자기가 몸담고 있는 본당에 이미 부유한 환경에서 자라난 아이들에게 간식을 제대로 못 사줍니다. 하지만 학생들은 뭘 보죠? 에이, 우리 신부님 짜다. 간식도 하나 안 사준다. 이건 학생들이 보는 신부님이죠. 하지만 신부님이 보여주려는 삶의 현장은 전혀 다른 곳에 있습니다. 얘들아, 너희는 주일마다 나눠주는 간식도 버리잖니? 정말 세상에는 힘들게 살아가는 이들이 있고 그들에게는 진실한 도움이 필요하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지만 아이들은 아예 귀를 빌려주지도 않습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에서 일어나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려는 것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어마어마한 영광이고 거룩한 도성인데, 우리가 하느님에게서 보고자 하는 것은 그저 현세에서 조금 더 나은 삶. 주님, 내 허리가 많이 아픈데 요거 좀 고치줬어. 주님, 우리 집에 돈이 조금 부족한데 요거 좀 메꿔줬어. 뭐 이 정도입니다. 자녀들은 끊임없이 찡찡대고 부모들은 그 자녀들을 이끌고 추스려서 보다 넓고 큰 영역으로 데려가려고 하는 그 두 개가 항상 충돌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라는 분을 소개하는 이가 그에게 하는 말도, 또 예수님 당신 자신도 요한의 제자들이 당신을 찾아왔을 때 그네들에게 하신 말씀도 똑같은 말이었던 겁니다. 와서 봐라 라는 거죠. 신앙이라는 것을 추상적으로 하지 마라. 네 머리를 굴려가지고 하느님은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하지 말고 와서 봐라. 용봉미사가 어떨 것인지, 그죠? 사람들은 보지도 않고 이야기를 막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현실이 어떤지 와서 보면 알겠죠. 네.
예수님이 이 한 사람을 바라보는 관점 자체도 여기에서 잘 드러납니다. 보라, 저 사람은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왜? 그 사람이 어떤 면에서 참 이스라엘 사람인가? 이건 오늘날 우리 스스로에게도 질문할 수 있습니다. 아이고, 저 사람은 참 가톨릭 신자다. 그러면 사람들이 묻겠죠. 왜요? 어떤 게 그 사람을 가톨릭 신자로 만듭니까? 성지순례 110한 곳을 다녀와서 세례 견진 혼배 빠뜨리지 않고 성사를 꼬박꼬박 다 받아서 주일 미사를 절대 안 빠지고 나와서, 그러면 어르신들 중에 정말 오고 싶은데 몸 상태가 정상이 아니라 길에 나서는 것조차 힘든 분들은 냉담자고 참 가톨릭 신자가 아니고, 반대로 시간이 탱자탱자 남아 돌아가지고 할 게 아무것도 없는데도 평일 미사 한 번도 안 나오다가 주일에만 꼬박꼬박 지킨다고 그 사람이 가톨릭 신자가 될 수 있을까요? 어떤 면을 도대체 우리는 올바른 가톨릭 신자로 보고 싶어 할 것인가? 그 점에 있어서 하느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 사람은 거짓이 없다. 거짓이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는 착해 보여야 하겠고 자신의 실제 삶의 방향성과 자신의 내면의 방향은 착함과는 상관이 없는데, 그러다 보면 뭐가 나오죠? 거짓된 선이 나옵니다. 사람들 앞에 내가 착한 것처럼 보이고 싶은 욕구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삶의 방향이 나오죠. 그건 착한 게 아닙니다. 그건 거짓 많은 삶입니다. 위선적인 삶이죠. 진실한 삶에 몸담는 사람은 쫄 게 없습니다. 사는 대로 살면 돼요. 하지만 그게 안 되는 사람은 자신의 실제 삶을 어떻게든 감추어야 하고, 반면에 자신이 하지 않는 영역을 열심히 드러내야 하기 때문에 그것이 위선이 되는 겁니다. 저를 어떻게 아십니까? 나는 일찍부터 너를 바라보고 있다. 물리적으로는 자신의 주변에 예수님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볼 가능성은 제로에 해당해요. 헌데 그 예수님은 일찍부터 나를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렇다면 그 시선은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CCTV로 온데 달아나서 볼 수 있는 그 시선이 아닌 겁니다. 이미 다른 시선으로 하느님은 우리의 내면 가장 깊숙한 곳, 감춰져 있는 비밀을 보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그 삶의 영역을 진실되이 가꾸어 나가는 것이 중요하고, 그걸 하느님께 보여드리려는 노력이 필요한 겁니다. 하느님은 이미 보고 계시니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것은 우리 가장 깊숙이 감추어진 곳을 가장 순결하고 깨끗하게 만들어서 하느님께 보여드리려는 노력이 가장 필요하겠죠.
그렇게 해서 스승님의 진실을 보게 되면 우리 입에서는 저절로 고백이 나올 겁니다. 스승님, 스승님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지만 과연 우리는 누구를 보고 싶어 할까요? 우리는 미스터 트롯에 나오는 가수들을 보고 싶어 할까요? 아니면 돈이 엄청 많은 기회를 보고 싶어 할까요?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만한 어떤 요소를 찾고 싶어 하고 보고 싶어 할까요? 그게 아니면 진실한 가톨릭 신자의 모습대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진정 무엇을 보여주려 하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이룰 수 있는지에 대한 관심으로 생을 살아가고 있을까요? 질문해 봐야겠죠. 아멘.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